오늘은 형통의 복을 받으면 어려움 중에도 창대해진다게 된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불러서 형통의 복으로 축복하십니다. 나중에는 창대하여 간증하며 전도하게 하십니다. 고린도서 1장 26절에 보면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들 중에 세상적으로 지혜로운 자나 능력 있는 자, 그리고 집안 좋은 사람이 많지 않다고 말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는 문벌 좋은 사람들과 돈 많은 사람도 있었으나 그들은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 중에 대부분은 그 당시 사회에서 멸시 천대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친구들 중에서 우리나라 난지도처럼 지지도 못 살던 베다니에 살던 나사로가 있었고 창기 출신들도 많았습니다. 주님의 제자 중에도 괜찮은 사람은 가룟 하나였다고 합니다. 그래 불구하고 예수를 믿고 생활생활을 하는 사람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그 이유를 고린도전서 1장 28, 22절 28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걸 택하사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걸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하나님은 미련한 사람을 들어서 지혜로운 사람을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천한 자들과 멸시받는 자를 들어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입니다. 당신이 미련하고 약하고 천하고 멸시받는 사람의 입장에 있다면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여 지혜롭고 강하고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는 형통하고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돼요. 지혜를 주세요. 그럼 하나님의 지혜가 세워지면 하나님의 은혜로 그 세상에서 있던 강한 자들보다 더 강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혜롭고 강하고 있는 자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무작정 심판하여서 멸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 의지하고 내가 가진 지혜와 강함과 있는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지혜와 강성과 소유를 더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 때문에 미련하고 약하고 천하고 멸시받는 자들을 들어서 지혜롭고 강하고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것일까요? 고린도서 1장 29절에 답이 나옵니다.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자신이 가진 지혜와 강함과 소유가 자신의 능력을 얻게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알게 하려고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걸로 살아라! 그걸 알게 하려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이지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을 자랑할 수 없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다윗과 사울이 좋은 예가 될 것입니다. 사울은 약한 자였어요. 그런 사무엘을 자신에게 기름을 부어 <clears throat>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려 할 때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할까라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로 불러 이스라엘 왕을 뽑을 때 사울의 행동을 보면 그건 정말 왕이 될 만한 사람이 아니다는 것을 쉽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이 제비를 뽑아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사울이 속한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다시 제비를 뽑아 사울이 속한 마드리의 가족이 뽑혀 다시 제비를 뽑아 사울이 뽑혔습니다. 제비를 뽑은 후에 사람들이 사울을 찾아도 사울이 없었습니다. 사울은 왕이 되어 이스라엘 유다를 다스리는 것이 두려워서 진보다리 사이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서 어떤 사람들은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냐고 하며 멸시했습니다. 그렇게 약한 자였으나 하나님은 그를 택하여 이스라엘 왕위로 삼았습니다. 사울이 왕이 된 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가 점점 강성해 갑니다. 그가 강해진 것이 그에게 오히려 독이 되었습니다. 그가 약할 때는 하나님을 겸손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는데 그가 강성해지자 하나님을 붙잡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신접하인 즉 무장을 자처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을 버린 사울을 버리시고 그를 멸망하게 처하게 만드십니다. 만약 연이 하늘 멋지게 날아가 끈에 끊어지면 곤두박질 치는 것처럼 사울의 인생은 절망적인 나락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사울은 부끄럽게 하는데 사용된 사람이 다윗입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버리시고 다윗을 선택하사 사울을 부끄럽게 하시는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다윗이 사무엘을 통하여 왕의 기름을 부음을 받을 때 그의 직업은 양치기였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흔하고 천한 직업이 양치기입니다. 사무엘이 다윗에게 왕의 기름을 붓게 하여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집에 갔을 때도 다윗은 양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새에게 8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새는 사무엘이 자기 집에 온다고 하니 8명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맞이할 아들과 양을 지켜야 할 아들을 선택해야 했습니다. 만약 다윗이 아들 중에서 특출하게 잘났다면 이새는 다윗을 하여금 <clears throat> 사무엘을 맞이하게 하지 양치기를 하지 시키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약한 다윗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울을 부끄럽게 만든 것입니다. 다윗과 사울의 싸움이라는 단어가 어울리지 않는 엄청난 간격이 있었습니다. 사울은 왕이었고 다윗은 베들레헴이라는 시골 동네에 이름 없는 양치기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점점점 강하게 하시고 사울을 점점점 약하게 하셔서 결국 다윗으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역대상 11장 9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게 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함께 하시니 여러분 점점 강성하게 가십니다. 믿고 누리시길 바랍니다. 사무엘서 3장 1절에 사울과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라매 다윗은 점점 강하게 가고 사울의 집이 점점 약하게 가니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우리가 아무리 약하고 미련하고 천하고 멸시받는 자리에 있다 하더라도 소망이 있습니다. 말씀은 이렇게 말하면 내 시작은 미약하다 나중에 창대하리라. 지금 미약하지만 나중에 힘이 창대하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 그렇게 됩니다. 믿음을 가지세요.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나는 나중에 힘이 창대하리라는 담대한 고백을 하면 이리 어려운 세상에 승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지금은 미약하고 시작은 미약한 자가 나중에 힘이 창대하게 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보면 생각지 못하는 고난으로 완전히 망한 욥과 그의 친구들의 대화입니다. 욥은 엄청난 복을 받았으나 사탄의 시험으로 모든 걸 잃고 몸도 병이 들었습니다. 욥은 고통이 너무 심하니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낫다고 말하며 그런 고통이 몇 달 동안 계속되었으나 그의 작은 소망도 없었습니다. 그가 고통 중에 있을 때 친구들이 욥을 위로하러 찾아옵니다. 친구들이 욥을 보고는 너무 기가 막혀서 7일 동안이나 말을 못했으니 욥의 형편이 어느 정도의 짐작이 갈 것입니다. 말문이 막혀서 7일 말을 못할 정도니 기가 막힌 것입니다. 빌닷이라는 친구가 이런 상황 속에서 욥에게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빌닷은 두 가지 해결책을 제시한, 빌닷이 제시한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에 심창대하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 붙잡고 말씀대로 행한 우리 나중에 심히 창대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찾으라 그래요. 만일 내가 하나님을 찾으면 전능하신 이에 간구하라고 그럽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할 이유가 모든 문제의 열쇠가 하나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약한 자를 창대할 수 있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욥은 믿음으로 살았고 살았던 사람이지만 실제로 문제가 발생하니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변론을 하려 했습니다. 자신은 죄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자신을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욥기 32장 1절로 2절에 보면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의 말을 그치니 람 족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를 의롭다 함이라고 말했습니다. 욥은 자신의 의를 강하게 주장하니까 친구들이 말을 그쳤습니다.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심지어 욥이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고 하니 친구들이 화를 내게 됩니다. 믿는 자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평상시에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좋은 것이 하나님께서 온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문제가 발생하고 무엇인가 부족하면 그 문제를 풀고 부족한 것을 체험받기 위하여 하나님을 찾지 않고 다른 방법을 생각합니다.
요즘 혹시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까? 내 능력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찾으세요. 간절히 하나님을 찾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를 돌아보시고 우리 문제를 해결책을 주시고 순종할 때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나중에 힘이 창대하게 되게 하실 것입니다. 근데 기도하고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기도하고 지혜를 주신 대로 순종해야 됩니다. 예, 믿으세요. 그럼 하나님을 찾는다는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그 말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데 간절하게 적극적으로 구하라는 겁니다. 지혜를 구하는 겁니다. 해주시면 감사하고 안 해주시면 할 수가 없고가 아닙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해결하겠다는 적극적인 자세를 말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찾으며라는 말씀을 새번역 성경에는 간절히 찾음이라고 번역했고 개역 성경에는 부지런히 구함이라고 그랬습니다. 박윤선 주석에는 새벽에 구하라고 풀이를 했습니다. 쉽게 풀어보면 하나님께서 결사적으로 매달리라 합니다. 풀이할 문제가 있거든 지금 너희 현실이 심히 미약하거든 나중에 심히 창대할 걸 원한다면 하나님을 찾아라, 간절히 찾아라, 애절하게 찾아라, 결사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려라, 그런 말입니다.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고 응답이 없으면 포기할 것이 아니라 다시 기도하고 또 다시 기도하고, 그래서 응답이 없으면 새벽 기도를 하고 안 되면 철야 기도를 하고 안 되면 금식을 하면서 매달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찌해야 됩니까? 하나님 어찌해야 됩니까? 자꾸 하세요. 저는 몇 달을 기도해가지고 응답을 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전능하시며 자비가 풍성하신 분에는 우리가 약하게 살살 찾기만 해도 응답해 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하고 의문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가 한 번 불러도 대답할 수 있는 분이고 우리가 극성스럽게 기도하지 않아도 바로 응답할 수 가능성이 있는 분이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간절을 때로는 오랫동안 간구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보이는 현실 세계만 변화시키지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당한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 찾고 하나님 찾음으로 우리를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과 온전히 닮은 영성의 사람 만들어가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꾸 찾으면 자꾸 하나님의 영이 채워지니까 성령으로 충만해지니까 사람은 육체를 가진 영성이 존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만 축복하고 우리가 육체적인 만족을 목표로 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육체는 옷과 같습니다. 욥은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밖에 하나님 보리라고 그랬어요. 욥기 19장 26절에. 가죽이 벗김을 당한다는 말은 육체적인 죽음을 말합니다. 인생은 육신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육신의 죽음 후에는 참된 나의 영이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문제를 해결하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가진 사람이 간절히 하나님을 찾게 만들어서 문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 같은 하나님과 통하는 하나님과 대면하는 영적인 사람을 만드시는 것입니다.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고난이 오는 것은 하나님과 같은 영적인 사람 만들어가지고 축복을 주시려고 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표 바뀌어야 돼요. 자기가 영적인 사람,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 됐을 때 문제는 해결되고 지혜를 주셔가지고 순종하면 해결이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형통의 복을 가진 자를 만드는 것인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럼 우리 영적인 법칙 바로 이 아래요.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를 영적으로 만드시는 겁니다. 영적으로 만들어나가 하나님과 같이 통하는 사람, 대면하는 사람 만들라 그 말이에요. 그릇을 준비하려면 시작이 미약한 사람이 나중에 힘이 창대하게 되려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주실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되어야 됩니다. 내가 만일 청결하고 정직하면 이라고 또 다른 조건을 제시합니다. 사람이 청결하고 정직하게 되는 것은 복의 그릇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그릇으로 보십니다. 디모데서 2장 20절에 보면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그릇과 같은 사람들이야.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습니다. 또 나무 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습니다. 다양한 그릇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귀하게 쓰는 그릇도 있고 귀하게 쓰지 않는 그릇도 있어요. 기왕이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을 받는 그릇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은 온몸이 하늘나라 성전, 성령으로 충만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려고 여러분 기도하게 만드는 거, 환난을 주셔가지고. 사람은 평안하면 기도 안 해요. 환난이 왔을 때 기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게 만들려고 환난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을 왜 온전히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채워가지고 형통의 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살라고 디모데서 2장 2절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비결을 가르쳐줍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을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에 쓰는 그리스도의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 합당하며 모든 선하에 준비함이 되리라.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비결은 다른 것이 아니라 깨끗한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깨끗한 그릇이 되려면 여러분 성령 안에 기도해야 돼요. 온몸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것은 너무나 좋은 것들이며 깨끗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를 담을 그릇이 더럽다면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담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자꾸 치유를 강조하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교회 들어와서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 받아서 자기 안에 무의식 잠재에 쌓이는 독소, 상처, 스트레스, 혈통으로 이런 것들을 잘 정화시켜가지고 온전히 깨끗하게 되라. 그러면 축복해 주신다. 그것이 모든 사람이 해야 되는 거다. 자꾸 자꾸 강조하는 거, 내면 세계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게 돼야 되니까요. 복음은 내면의 복음입니다. 내면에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깨끗해야 됩니다. 그 참된 영적 능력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은 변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없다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아무리 불평하고 원망해도 내가 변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에 설교하는 모든 종류가 다가요. 다 보면 꼭 짜면 내 온몸, 내 마음, 온몸, 무의식, 잠재의식 모든 것이 하나님과 되는 것이에요.
내면이 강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하나님 축복을 받기 때문에 그런 면으로 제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를 우리가 변하여 주님 닮아가는 데 두고 계십니다. 에베소 4장 11절 12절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위하여 사역자를 세우셨다. 목사를 세우신 이유가 성도를 신앙생활을 잘하게 하기 위해서 세우신 것입니다. 근데 사역자를 세우신 목적이 무엇이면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며 그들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입니다. 성도를 온전하게 해서 봉사하게 만들고 그래 보면 즉 교회를 세우려고 하는 겁니다. 교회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쓰임 받으시고 내면을 온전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서 형통의 복을 받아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시되면 하나님께 축복해 주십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또 저희 설교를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신 분들을 기억하시고 성령으로 온전히 온몸이 하늘나라 성전돼가지고 하나님의 형통의 복을 저 영원한 천국갈 때 누리며 살게 복된 자들이 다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